알투스 English 수능 완성 지독해 시리즈, 지문 독해 시리즈. 실전 모의고사 이 회 사십 번 지문, 환경의 지배를 받는 생존 전략. 생존 전략이란 것은 결국 환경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다라는 지문 내용의 지문입니다. 요약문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보통 두 부분을 찾으셔야 되는데 Humans have evolved the desire, 진화시켰습니다. 욕망을 to associate with similar individuals, 유사한 개, 개체들과 어울리는 거, associate, 사귀, 사귀는 겁니다. 어울리려는 욕망을 진화시켰습니다. As a way, 방식으로서 to perform this function, 아까 생존 전략을 assessing, 평가하는 거 얘기하는 겁니다. Efficiently, 효율적으로 이러한 기능을 수행하는 수단으로서 비슷한 개인들과 어울리려는 걸 진화시켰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만약 이게 뭔가 자, 자원에 그럼 당연히 뭐 사람들이 모이겠죠. 모이면 비슷한 사람들이 모이면 비슷한 필요가 있고 그러니까 근데 자원이 한정돼 있을 경우에 다 똑같은 것을 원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안 되겠죠. If there are few trees, 나무가 별로 없는데 people cannot all live in tree houses. 모두 나무 집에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다 동일한 사람, 유사하니까요. 그러면은 살 수가 없겠죠. 또는 if mangoes are in short supply, 모두 망고를 먹는 사람들이다. 근데 망고가 어떻게 된다고요? 부족하면 short supply 하면 people cannot all live solely on a diet of mango. 망고의 식단에 의지할 수는 없겠죠. 그럼 아까 살펴봤던 그 두 가지 내용으로 although humans evolved a strategy to choose similar friends를 하겠죠. 뭐 하기 위해서? Survival, survival의 가능 기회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전략이 sometimes 피해지는데 어떤 특정한 환경, 자원이 아까 어땠다고요? 충분하지 않을 때 이게 not, not sufficient가 이게 scarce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휘 문제라고 기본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깨끗하게 해서 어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변형 포인트. 전체적인 내용은 아까 요약해서 살펴봤으니까 아실 테고요. 그 다음에 similar friends, 그 다음에 아까 associate with, 어차피 빈칸이니까요. To associate with similar individuals, 비슷한, similar, 유사한 개체들, 개인들과 어울리려는 욕망을 진화시켰다는 얘기겠죠. 그럼 이 부분을 저는 빈칸으로 봤습니다. 이 앞에서 힌트를 얻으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 limit, places a limit, 한계, 제약을 이러한 전략에 유사한 유사한 사람들하고 어울리려는 전략에 제한을 가, 제한을 가하겠죠. 똑같은 것을 추구하니까. 그래서 이게 피해지겠죠. Similar members of one species. 오히려 아까 환경이 부족한, 자원이 부족한 상황으로 환경이 변했기 때문에 similar members of one species를 피해야, 피해야 되겠죠. 이제는 환경이 바뀌었으니까. 다음 이어서 순서 문제까지로 보면 여기에 컴마 이런 식으로 문장이 여기 이런 거를 조금 약간 변형시켜서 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 지문 이 문항을 잘라서도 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그냥 so로 해서 바꿔낼 수 있거든요. 아니면 이것도 문장을 띄어내서 그냥 for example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so 그래서 그래서니까 앞에 여기 연관관계 있고요. 그 다음에 however니까 전환되고요. 이 예는 이거의 예고요. 연결고리가 너무 명확하지만 순서 문제로 변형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서 문제로까지 변형을 시킨다면 삽입 문제도 this is especially useful to a species that lives in so many different sorts of environments. 이것이 가리키는 것, 이것이 가리키는 것 뭐 한다고요? 앞에 있는 것, 유사한 사람들끼리 진화시킨 것, 이것이 유용하겠죠. 어떤 종인데 다양한 종류의 환경에서 사, 사는 종, 인간 얘기하는 겁니다. 다양한, 물론 인간 외에도 다른 식물, 동물, 동식물들도 다양한 생명체들도 다양한 환경에서 살아가니까요. 다양한 환경에 살아가는 종들에게 서로 모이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하지만 그러니까 this가 가리키는 거 됐고요. 그 다음에 however, 아까 말씀드렸듯이 삽입 문제의 요새 트렌드는 삽입을 뺐을 때 앞뒤에 탁 걸리는 거, 한쪽만 걸리는 게 아니라 앞뒤에 걸리는 것 또는 뒤쪽에 걸리는 게 많이 나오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however, the carrying capacity of a given environment, 어떤 주어진 환경의 carrying capacity가 수용 능력이 제한을 가할, 제한을 가합니다. 제한을 가합니다. 수용 능력이 제한을 가한다는 얘기겠죠. 자원이 부족하면 얘기 틀려진다는 얘기입니다. 환경이 바뀌니까 전환되는 부분. 그래서 이 부분을 삽입 문제로 뽑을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변형 포인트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